서울 하늘빛이 유난히 맑았던 그날, 한 장의 입주증과 딩하는 엘리베이터 소리로 한 이야기의 새 장이 열렸다. 가수 손빈아, 서울 신축 아파트에 드디어 보금자리를 텄다. 박스마다 엄마 반찬통, 팬편지, 첫 무대 의상이라고 적힌 메모가 붙어 있었고 택배 기사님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던 그는 마지막 상자를 들고 문턱을 넘으며 잠깐 멈춰 섰다. 이 문턱을 넘는 건 나 혼자가 아니지. 그 순간 화면은 부드럽게 전환된다. 같은 시각, 남쪽 바다 끝 목포 북항의 새벽. 얼음 위에 눕혀진 생선들이 반짝이고 상인들의 구수한 목소리가 골목마다 퍼진다. 그 한가운데 앞치마를 질끈 묶은 한 사람이 있다. 손빈아의 어머니. 수십 년을 손맛 하나로 삶을 버텨온 이가 이번엔 해산물 전문점이라는 새로운 간판을 꺼내들었다. 엄마는 이렇게 쉽게 꿈을 포기할 수 없어. 주변에선 이제 쉬어도 되지 않겠냐는 권유가 이어졌지만 어머니의 대답은 단호했다. 그 짧은 한마디가 가진 무게는 생각보다 컸다. 성공한 아들의 그늘에 숨는 대신 스스로의 두 손으로 다시 한번 인생의 선을 그리겠다는 결심. 손빈아는 그 결심 앞에서 단 한 번도 망설이지 않았다. 엄마의 꿈은 곧 나의 꿈. 그는 서울 스케줄 사이사이에 목포를 오가며 자리를 봐주고 수조를 들여오는 날엔 직접 호스를 잡았다. 인테리어 샘플을 고르는 데는 무대 조명 감각을, 메뉴판 글꼴을 고르는 데는 앨범 자켓을 고를 때의 눈썰미를 보탰다. 계산대 옆에는 팬들이 선물해준 손편지가 작은 프레임에 담겨 놓였다. 무대 위에서는 국민왕자, 무대 밖에서는 완벽한 아들이라는 댓글이 왜 생겼는지 그 공간은 말없이 증명하고 있었다. 심리학자들은 말한다. 대중이 스타에게 기대하는 건 화려함만이 아니라고. 성공의 표면보다 그 안쪽을 움직이는 인간적 서사에 더 큰 울림을 느낀다고. 손빈아의 이번 선택은 정확히 그 지점을 건드렸다. 우리 아들도, 우리 아버지도 저런 아들이었으면 좋겠다. 팬들의 투사심리, 즉 내 삶의 소망을 스타의 이야기 위에 투영하는 마음은 팬덤의 결속을 단단히 만든다. 그래서였을까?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환호로 뒤덮였다. 목포 오픈하면 첫날 무조건 간다. 전국 팬덤 순례지 추가 완료. 팬클럽 엔도르핀은 벌써 오픈 축하 방문을 준비한다는 소식이다. 팬들이 마련한 것은 화려한 화환 대신 손으로 꾹꾹 눌러 쓴 사장님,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라는 한 줄의 카드였다. 그들의 응원 방식도 손빈아를 닮아 있었다. 과장이 아니라 진심으로.
지역의 반응도 빠르다. 목포 상권은 쓱쓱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다. 전국 팬들이 몰려오면 시장에 활기가 돌죠. 주변 식당, 카페, 숙소까지 좋아질 거예요. 한 상인의 말처럼 한 가수의 효심이 개인을 넘어 지역 경제의 순환으로 번져가는 희한하고도 아름다운 장면이 펼쳐지고 있다. 관광으로 소비되는 도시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이 녹아있는 도시로서 목포가 다시 이야기의 중심에 선다. 어시장 끝자락 작은 간판 하나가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고 그 발걸음이 골목 전체를 비춘다. 우리는 이걸 기적이라고 부르고 싶다. 스타의 한 통화, 한 포스트가 직접 만든 아주 현실적인 기적. 서울의 집은 어떨까? 신축 특유의 새하얀 복도, 갓 도착한 공기청정기에서 뿜어나오는 청량한 바람, 첫 요리를 해먹고 싶어 산 작은 인덕션. 그런데 이 집의 센터는 거실도 드레스룸도 아니었다. 유리창 너머 저녁 노을이 들어오는 자리에 놓인 둥근 밥상이었다. 그 위에 어머니의 반찬이 놓이고 통화 버튼이 켜졌다. 엄마, 오늘은 젓갈이 기가 막히네. 멀리 떨어져 있어도 같은 밥을 먹고 같은 시간을 나누려는 이 소박한 의식이 손빈아의 브랜드를 설명하는 가장 완벽한 문장일지 모른다. 무대 위의 완성도만큼 무대 밖의 일상도 소중히 다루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그를 믿는다. 그 믿음은 곧 러브콜이 된다. 광고계는 이미 움직였다. 가족 중심 식품, 주방 생활가전, 심지어 금융권까지 효심 가득한 스타의 이미지를 띄우는 캠페인을 검토 중이라는 후문. 건강한 밥상, 든든한 하루, 함께의 행복 같은 키워드가 카피 초안 위에 얹히고 스토리보드에는 다들이 부모님의 작은 가게 팝을 붙여준다. 휴무일에 세 식구가 바다를 걷는다. 같은 장면이 빼곡하다. 재밌는 건 이 모든 이미지가 손빈아에게 억지로 씌운 마스크가 아니라 이미 그가 살고 있는 생활이라는 점이다. 캠페인들이 노리는 건 신기루가 아닌 현실의 설득력. 그래서 손빈아는 광고 모델이 아니라 이야기 파트너로 호출된다. 팬덤의 움직임도 전략적이다. 목포 가게에 가는 길, 그들은 관광지만 찍고 오지 않는다. 근처 카페에서 지역 디저트를 맛보고 시장에서 생선을 소분해 산다. SNS에는 주소만 올리지 않고 동네 예술인의 작은 전시와 오래된 서점의 위치까지 지도를 그린다. 손빈아 성지순례가 목포 골목 산책으로 확장되는 순간 팬덤은 소비자가 아니라 도시의 큐레이터가 된다. 이것이야말로 문화가 지역과 손을 잡는 가장 건강한 방식 아닐까? 스타는 눈길을 주고 팬은 발걸음을 옮기고 도시는 이야기를 더한다. 세 축이 맞물리며 작은 항구 도시의 하루가 풍성해진다.
물론 걱정이 없진 않다. 과도한 상업 노출에 대한 피로, 사생활 침해 위험, 효자 프레임에 갇히는 것 아니냐는 우려까지. 하지만 손빈아은 방향을 잃지 않는 쪽을 택해왔다. 오픈 전날 새벽, 그는 가게 앞바다를 걸으며 말했다고 한다. 잘 되는 것도 좋지만 오래 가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인지 그의 지원 방식은 튀지 않지만 치밀하다. 가게 운영은 어머니의 권한으로 남겨두고 본인은 필요한 순간에만 힘을 쓴다. 현금보다 시스템, 선물보다 구조. 결제 단말기를 최신으로 바꾸고 위생 동선을 전문가와 함께 점검하고 지역 배달 플랫폼과 협력해 수요를 예측한다. 효심이 감정의 언어에서 운영의 언어로 번역되는 지점, 그곳에서 기적은 장기전으로 바뀐다. 서울의 새로운 집은 일의 중심을, 목포의 새로운 가게는 삶의 중심을 상징한다. 두 축이 균형을 이루자 그의 음악도 달라졌다. 최근 리허설에서 손빈아은 이렇게 말했다. 노래는 결국 밥 같은 거잖아요. 매일 먹는 밥이 맛있어야 잘 살 수 있듯 매일 듣는 노래가 누군가의 하루를 부드럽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 말이 진부하지 않은 이유는 그의 삶이 먼저 그 말을 증명하고 있어서다. 업비트한 무대에서도 잔잔한 발라드에서도 그는 늘 같은 톤으로 생활의 감수성을 노래한다. 팬들이 그의 무대를 보며 울고 웃는 건 화려한 애드리브 때문만은 아니다. 삶의 디테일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공연 내내 흘러가기 때문이다. 오픈 공지 하나 없이 소문만으로 목포 골목의 테이블 예약이 찼다. 누군가는 멀리서 왔다며 조심스럽게 사인을 부탁했고 그는 미리 준비해둔 작은 스티커에 잘 드시고 잘 쉬고 잘 웃으세요라고 적어 건넸다. 어머니는 수조 앞에서 환하게 웃었다. 우리 아들 자랑스럽지. 누가 누구에게 한 말인지 알 수 없는 이 질문은 사실 이 이야기를 보는 우리 모두에게 건네는 말이기도 하다. 당신의 삶에도 당신이 자랑스러워할 사람이 있나요? 손빈아은 무대에서 박수를 받는 대신 골목에서 그 질문을 건넨다. 그리고 팬들은 답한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번쩍이고 목포의 바다가 반짝인다. 두 도시는 서로를 비춘다. 하나는 그의 꿈을, 하나는 그의 뿌리를. 효심은 거창한 미담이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한 번 더 챙김의 다른 이름이라는 걸 그는 보여준다.
택배 기사님께 건넨 생수 한 병, 어머니 손목에 채워준 손목 보호대, 늦게 온 손님에게 내어준 마지막 미역국. 그 작은 장면들이 쌓여 우리를 움직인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다. 오래 준비한 사람만이 만들 수 있는 또 다른 기적이다. 손빈아의 새 집은 이제 집처럼 숨 쉰다. 어머니의 가게는 이제 가게처럼 웃는다. 그 사이를 오가는 그는 한결같이 노래한다. 무대 위에선 관객의 하루를, 무대 밖에선 가족의 내일을. 그래서 우리는 그의 다음 행보를 걱정 대신 기대로 바라본다. 화려함이 아닌 진정성, 속도가 아닌 방향, 혼자가 아닌 함께. 그가 선택한 세 가지 키워드는 이미 결과로 증명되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는 우리에게도 작은 미션 하나. 오늘 누구의 꿈을 한 번만 더 밀어줄 것인가? 손빈아 먼저 답했다. 엄마의 꿈, 그리고 여러분의 하루. 이제 우리의 차례다.